아, 일단 다 같이 한번 소개해야지. 서로 초, 거의 초면인데. 아, 두 번째 만남인데 다. 그지?
후딘, 후딘, 내가 후딘 뭐야?
우리, 우리 훈이님이랑 두 번째 만남이야.
맞음.
맞잖아.
Hi?
님, 님도 두 번째잖아.
Hi?
네네네.
맞아. 봐, 훈이님 지금 낯설어 하는 거 봐. 우리는 지금 편한데.
너, 너 나랑 말 놓기로 했어.
<laughs>
나, 말 나와요.
맞지, 훈이야?
아, 그런 거예요? 언제?
그런 거 요한데? 도리님! 협박하지 말랬지, 내가.
<laughs>
도리님 협박하지 말랬지. 아.
아, 눈빛으로.
야, 야, 잘하자. 야, 야.
아, 네네네.
<laughs>
<laughs>
오케이. 배도리 인성. 체크했고요.
잘해보신다.
어? 나 지금 녹화 중인데?
잘해보신다. 죄송합니다. 제가 누구를 들었습니까?
<laughs> 이거 녹화.
유튜브 친구들 반갑고요. 오늘 해볼 건 포켓몬 인스턴트 배틀. 오늘 같이 하실 분들을 모셔봤는데요. 근데 님들 거기서 뭐 하세요?
아아.
님 인트로 찍는 거 보고 있어요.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님들 누구세요?
저 이묵이에요. 님이랑 같은 동료잖아, 빡빡아.
아, 그런가?
<laughs> 아, 저 훈이라고 합니다.
님, 님은 누구세요? 자, 그러면 룰 설명해 주세요, 바로.
다음부터 이 사람한테 진행 안 시킬게요. <laughs> 자, 일단, 자, 일단 가볍게 소개를 하자면, 같은 아재민 티비에 있는 도리님과 다리티비에 있는 훈이님이라고 합니다.
<laughs> 뭐, 뭐 설명할 게 있어요, 근데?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포켓몬 인스턴트 배틀로, 진짜, 어, 유튜브 요, 영상 올릴 거 없어가지고 올리는 거 맞고요. 자, 포켓몬 모드에 있는 포켓몬 에디터가 있어요. 자, 이 포켓몬 에디터를 우클릭하면은 왼쪽 밑에 보면은 이 무작위라는 게 존재해요. 자, 이거를 누르시면은 이제 메뉴의 포켓몬의 기준 레벨로 백 레벨로 이제 여섯 마리가 랜덤으로 바뀌게 돼요. 이렇게.
오.
이분 리액션이 없어.
오.
아아. 와 와.
<laughs> 자, 다음.
<laughs>
그래서
오케이, 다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서로 이제 랜덤으로 정하는 거예요. 약간 몇 번을 돌리자. 그렇게 정해가지고 서로 배틀을 하는 겁니다.
오호라.
음.
아주 쉽죠? 각자 한 번씩 하면 돼요. 훈이님, 도리님 한 번, 도리님 저 한 번, 저 훈이님 한 번. 이렇게 해서 세 번.
오케이.
Understand?
아, 뭐야, 부전승 아니었어요?
부전승 아니었어요. 뭔 소리야?
음, 부전승 없군요.
까비 아깝네.
부전승 없어요. 대신 매번 배틀할 때마다 이거는 바뀌게 돼 있어요.
오케이.
근데 저 돌리기 싫어요. 저 그라돈 나왔어요. 자, 이번에 제가 한번 고르겠습니다. 쉬었으니까. 자, 저는 일곱 번.
오케이. 일곱 번.
어허. 일곱!
오케이. 저 완료했습니다.
자, 서로 한번 어필해봐요. 어필해봐.
<laughs>
어필해봐.
오, 쉣! <laughs>
이거 그냥 누굴 고르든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정도야?
덤비샘, 난 이길 자신
저 어 어?
없음.
어, 저도 없음. 그
어, 자, 한번 다, 다시 어필해봐요. 아까 B 왔으니까. 한번 다시 어필해봐.
이, 이 세계 최강의 조합, 질 수가 없다.
아, 질 수가 없다. 후이님은?
어, 칠 그 정도예요? 아, 저 귀여운 친구들이 많네요.
아, 귀여운 친구들이 많다. 최강조합과 귀여운 친구들이 많다. 최강 뜨자!
최강 뜨자, 최강 뜨자.
어.
얼마나 최강인지 보자.
이게 도전자를.
아, 그러면 뭐 한 마리쯤 스포하고 가도 될까요?
아, 아, 아.
아니.
Oh my god.
어! 잠시만, 아, 위험한데 이러면 살짝.
어.
후이님은 어떤 포켓몬이었어요? 좀 한 마리만 대표적으로 보여주자면.
저 이게 제일 좋은 건데요.
아, 싸울걸!
그래도 그래도
아!
근데 얘 말고 뭐 식스테일, 테일로 이런 애밖에 없어요.
전설. <laughs>
대형.
아, 이길 수 있는 조합인데, 아!
아, 뭐 일단 들어오시죠.
아, 그럼 한번 뜨죠? 자, 쓰리, 투, 원.
들어오세요. 자, 상, 윤이란데 해골몽?
음흠.
어?
음.
이러면 내가 좋은 거 아닌가?
정말, 진짜 매직인 게, 정말 매직인 게, 공격 기술이 하나도 없어.
해골몽이 유리하죠? <laughs>
그러면 그러면 나이트 헤드.
빛의 장막, 살짝. 빛의 장막. 에이치피 회복.
뭐야? 나이트 헤드.
에이치피 회복. <laughs>
어.
하지, 하지만 나이트 헤드.
때려봐. 하지만 에이치피 회복.
어 뭐지? 회복량이 더 많은 것 같은데?
하지만 나이트 헤드.
하지만 에이치피 회복.
<laughs>
아니야, 저거 어차피 끝이 나. 그럼 도깨비불 한번 걸어.
방, 방어.
이런 싸. <laughs> 공격 기술 없다 저거. 도깨비불 한 번 더.
말했잖아, 공격 기술 없다니까.
나이트 헤드.
그래서 방어.
이런 씨.
<laughs> 에이치피
<laughs> 야스보로.
아니
회복. 다시 방어.
하지만 어, 어차피 화상 있기 때문에 뭐 기다리면 돼야지.
화상 피해가 안 나는데? 미안해, 화상 피해가 안 나는데?
뭐야, 윤이란 특성이 뭐 화상 안 달아요?
박사님? 훈이 박사님?
박사님?
아이 아이 저도 이거 몰라요, 윤이란.
아, 몰라요? 아, 이전,
<laughs> 아니 어떤 친구인지는 아는데 특성이 뭔지 몰라서.
어? 얘 화상 데미지 안 입어, 진짜로. 나 뭐, 나 뭐 해야 되지?
도.
방어, 방어 써야 돼? 에이치피 회복 써야 돼? <laughs> 아, 방어, 방어.
방어, 방어요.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방어. 그 다음에.
뭐야, 방어 두 번 연속 안 써지지 않나?
운 좋게 터졌네요.
<laughs> 아, 빛의 장막 한번 살짝 써주고. 그 다음에 에이치피 회복.
에, 그래도 방어. 아, 급수 한 번 맞으라고!
방어. 에이치피 회복.
아니 여기 베를린 장벽이 하나 있는데요?
뭔데요?
아니 윤이란 철벽이네 진짜로.
그러니까 최고의 방어인데? 방어. 에이치피 회복.
야스.
와 좀비.
아.
방어.
급소, 제발!
<laughs>
급소!
빛의 장막 한번 살짝 섞어주고. 에이치피 회복.
그래도 못, 그렇지, 야스.
아, 죽었다. 아, 까비. 아, 까비. 이제
피.
상대보다 뭐, 먼저 때립니다.
자, 저는 그러면 화염레오.
어.
Holy shit.
그, 보복.
Hyper Voice. 효과가 없는 듯하다. 아, 아, 노멀이구나.
<laughs>
아, 쉣! 불타입 기술이 없어.
에스엔은 노말이. 아.
<laughs>
<laughs>
이럴 때는 활활을 봐. 까꿍.
어? 나이트 헤드.
오, 겁나 아파.
아파, 아파.
와! 진짜 쓰레기밖에 없다. <laughs>
<laughs> 나이트 헤드.
벌레 저항.
어, 뭐 간지럽다.
벌레 저항.
아이고 활화르바.
야습 마무리. 어? 안 됐네.
어림도 없지. 끝까지 때리고 간다.
야습 마무리.
오, 쉣. 화, 화상.
오, 화염.
어, 뭐야? 어, 이 자식 선녀였네? 코리갑.
제가 노멀 바위?
아, 땅 탱키스 하나만 들고 있어줘, 제발.
그러면 언제 죽을지 모.
케르디오 까꿍.
어? 나이스. 도깨비불.
빗나갔죠?
어, 이게 빗나가네.
나이트 헤드.
잠시만, 얘도 격투잖아. 아, 쉣, 퍽!
Oh my God, who?
아, 뭐야.
물기술이 하나도 없어.
<laughs> 물기술이 없어.
아,
음뱃.
나이트 헤드. 나이트 헤드.
어, 물기라도 있다. 어, 얘 물기라도 있다. 오! 아, 처음부터 음뱃을 낼걸. 기술을 안 보고 싸워가지고.
야습. 야습 십사 기 스킬이죠?
그러면 코리갑 살짝 내준 다음에
그럼 도깨비불 한번 걸어준 다음에.
웅크리기로 버티고, 웅크리고 또 버티고, 화상 버티고, 괜찮고, 울음소리 공격력 낮추고.
아이씨. 도깨비불.
근데 물공이 아니, 물공이고 사실. 뒤졌다. 아, 드디어 뒤졌네. 아, 더러운 것. 칵, 채다.
<laughs> 드디어 한 마리.
그럼 그냥 봐주면서 할게요. 세빈양.
어, 뭐가 셀까? 기가 임팩트.
내쁜 음모. 오이씨.
오, 세게 들어간다.
이게 오우 쉣.
귀엽네요, 도리님. 기가 임팩트 한 번 더 살짝.
모래 뿌리기.
어림도 없지?
괜찮아, 이거 스노우볼 굴러간다. 명중률.
<laughs> 과연?
타임 널.
다,
어차피 얘 메모리 없으면 쓰레기이기 때문에.
그건 인정. 아, 뜨죠?
그러면 에어슬래시.
들어와요. 뭐야?
명중률. 어?
기가 임팩트만 때리고 죽어! 아, 까비.
아, 휘파람이 절로 나오네.
아깝다.
캐리어.
케르디오.
이게 전용기인지 모르겠는데, 신의, 신비의 칼.
오, 브레이크 크루.
이야.
신비의 칼.
명중률? 아, 아까 죽었지.
어림도 없지? <laughs>
그러면 이제 슬슬 나도 본격적인 애들을 버프론.
신비의 칼.
제가 물, 물이면 메가혼. 오, 쉣.
어, 빗나갔고. <laughs> 빗나갔고. 신비의 칼.
아이.
이겨지는데?
뭐야, 이걸 이긴다고?
케르디오 하나로.
레프레스.
신비의 칼.
어, 이거는
<laughs> 아, 진짜 이거 이기면 레전드다.
제발 명중만 해라.
와, 뭐야! 아,
와, 뭐야?
나이스.
잠들었어!
때려봐, 때려봐. 오, 쉣. 왜 이렇게 안 달아?
<laughs>
간지럽고요.
와!
돌진!
왜 히... 몇 마리 남으셨어요, 혹시?
저 두 마리요.
그럼 보만다.
신비의 칼. 설마 전설이 쟤한테 지겠어. 보만다, 이게.
헷카이 방어!
오, 데카이!
<laughs>
신비의 칼.
깨물어
얼마 안 들어갈
어?
부숴버려.
텐데.
약, 약하네. 아, 약하네, 이건 좀.
어우, 조졌다.
어...
텟카이! <laughs> 이판사판 태클!
신비의 칼. 하지만 자기도 데미지.
라스트 깨물어 부수기!
아, 아쉽고요. 화염력을 깎고.
어.
화염, 하이퍼 보이스.
데카이!
다시 한 번 더 하이퍼 보이스. 그렇지! 와, 이걸 이기네?
아, 이겼어.
와, 이거를, 와, 해골몽이 제일 셌네.
와.
<laughs>
아.
아, 해골몽 아니면 뭐 다 귀엽네.
해골목이 에이스였네.
그러니까, 해골몽 에이스였네. 아, 뭐 쉽네요, 도리님.
퇴, 아유, 아유, 퇴, 아유.
아, 뭐, 훈님 떠볼까요? 도리님 횟수 정해주시죠?
이벤트 매치인가?
아야야, 이제 해봐, 이제 우리도. 도리님 숫자 정해주죠, 저희.
열세 번이요.
열세 번이요?
세 번.
세 번? 오케이.
세 번. 오케이.
이왕 돌리는 김에.
하나, 둘, 셋! 이거지!
어, 이 정도면 뭐 아까보단 낫다.
저도 처음이랑 두 번째보단 나았어요.
에, 저도요.
<laughs> 어, 근데 이번엔 좀 거의 다 지나체들이라서.
<laughs>
쓰리, 투, 원, 핫! 왜 피해요? 내 볼 입으로 맞추려 했구만. 아, 더시 화살이!
아.
어, 아니, 아무 거로 바뀌었는데?
지가르데?
뭐, 나, 나 왜 지가르데요?
뭐야, 일 번으로 바뀌었어.
어? 뭐야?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지가르데,
자동으로 일 번.
아먹다오 지가르데.
나 지가르데 비밀이었는데, 뭐야?
비밀이 바로 까발렸네.
그러니까 비밀 바로 까발려줘.
<laughs>
어, 뭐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은, 체인지.
아니, 일단 이거 때려볼까?
가볍고, 오, 좀 아픈데, 생각보다?
뭐지? 왜 생각보다 안 달지?
뭐야, 왜 공격 기술이 없지?
<laughs>
어, 다음 턴에 자신의 에이치피를 최대 에이치피의 절반만큼 회복한다. 희망사항.
또 회복?
나 왜 회복밖에 없어? 초능력으로 자신과 상대방의 특수 공격력, 공격력과 특수 공격력의 변화를 교체한다. Power Swap!
와, 너무 좋다.
하지만
와.
어, 뭐야?
희망사항! <laughs> 희망사항!
안돼.
아, 죽겠네, 이 다음에.
제발 회복하지 마.
순간이동! 아!
나이스.
아, 나 저 뭘로 이겨야 될지 몰라. 비리디온! 왜 이렇게 작아?
힘을 내.
두 번치기.
뭐 이거밖에 없어서. 어, 나이스.
간지럽네? 잠시만. 뭐야!
어, 뭐야? 아, 못 뭐야?
아우.
준전설 삭제.
하지만 전설.
그거 땅타입이라 비행 못 때리잖아요.
영린.
오, 영린이 있어.
아, 용린이 있어.
영린.
아니, 잠시만.
뭐야! 님 혹시 지진, 데, 님 혹시 지진 데미지 받아요?
오? 안 받을걸요, 얘?
어, 지진이랑 역린이 있거든요, 유일하게 좀 세게.
근데 역린 이제 혼란 빠질 텐데?
지금 혼란이에요.
아, 그러네요. 네.
<laughs> 어, 뭐지, 왜, 어, 분명 이길 수 있는 조합이었는데, 뭐지? 어, 잠시만.
아머, 아머카오 세계관 최강자다.
하이드로 펌프. 뭐야!
뭐야?
한 번에 이겨낼걸.
헐.
어니북이 세계관 최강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겨낼걸, 젠장.
어, 얘 한번 해보자.
오, 투개?
하이드로 펌프. 야, 근데, 어니부기가 하드로, 하이드로 펌프를 배워? 나 처음 알았어.
오!
오, 이거.
비슷해. 근데 내가 선타야.
하이드로 펌프.
진짜 내가 선타야.
하이드로 펌프.
야, 그렇지.
오케이.
누리공 나와! 하이퍼 보이스! 와! <laughs> 버텼어.
<laughs> 아, 이거 그냥 쉽게 끝날 것 같으니까 꺼내야겠다.
오, 한, 한카리아스.
뭐야? 아, 영린 이때 쓸걸. 젠장!
좋아요.
노래하기!
음.
아, 지금 님 공격기술 한 번만 참고 노래하기 한 번만 들어주세요.
뭘 때려볼
아!
안 되죠?
노래 컷.
노래 한 번만. 마지막 릴링!
노래 컷.
이상한 빛!
어, 불 불꽃 엄니. 어, 얼마 안 되네.
오케이, 빠졌고. 그 다음에, 아씨, 이건 아니고, 토해내기. 비축된 힘만큼 부딪혀서 공격한다. 어, 쌉치고.
죽어!
공격기술이 없어! <laughs> 소금물!
<laughs> 죽어!
혼란에 빠졌는데 왜 때려?
아니, 왜 살았어?
혼란에 빠졌잖아. 자기를 때리려고. 안돼!
와. <laughs>
이거.
아, 더시마사레도 있고 마자용도 있고.
와, 더시마사. 뭐야, 실전이야, 이거?
어, 뭐 내가 이길 수 있었잖아, 충분히. 아, 아, 똥꼬쇼 안 했어. 그냥 처음부터 어니북이 낼걸. 하하하.
<laughs>
아, 그럼 이길 수 있었네. 하하하, 젠장.
나쁘지 않네요.
전.
뭐야?
오, 뭐야?
아, 아쉽네.
님 왜 이런 거 안 나와요, 아까부터?
그러게요. 저 이것도 나왔어요.
아, 근데 우리 왜 배틀 할 때마다 이런 거 안 나와? 배틀 안 할 때만 좋은 거 나와, 그치?
그니까요.
아쉬운이 한 번 더? 아쉬운이 한 번 더?